Hella shameless, necklace on me decorated. All this got me feeling jaded. Hold up, hold up, I'll be waiting. Bad thing on my radar. Told me that I'm in a playlist. Flower bomb, she a lotus. Got me thinking that I'm famous. I remember when I prayed for this. No sleep, cause I'm anxious. All this shit for entertainment. Crazy thinking that it's day one. All this business for the taking. Yeah. Hold it down for the nameless. Yeah. Oh yeah. I've been on the grind, yeah. Like I'm really on the rails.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료 인스타그램 스타일 템플릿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사용법을 말씀드리면 이곳을 눌러 설정을 변경해 줄 수 있는데요. 이곳을 통해 보여지는 사진의 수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보여주고 싶은 움직임을 선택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앞부분에 사용된 움직임을 끄거나 켜줄 수 있습니다. 뒷부분의 움직임도 이곳을 통해서 끄거나 켜주시면 됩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배경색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모든 설정은 온오프로 끄고 켤 수 있어 사용자의 상황에 맞춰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필 사진을 넣는 방법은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이곳을 눌러 준비된 사진을 클릭해 주신 뒤 이곳을 눌러주시면 프로필 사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통해서 외부 위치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외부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내부 위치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통해서 내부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넣어준 사진에 맞춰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글자 수정은 해당 설정을 찾아 변경해 주셔도 되고 마우스로 해당 글자를 더블 클릭해서 변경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종류의 경우 설정을 통해서 숫자를 변경해 주시면 변경된 숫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숫자는 최대 만까지 변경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원하시는 숫자로 변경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진을 연속적으로 넣는 방법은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준비된 넣고자 하는 사진을 클릭해 주신 뒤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나머지 사진을 넣어 주시고 이곳을 눌러주시면 연속적으로 넣어준 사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앞뒤 속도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속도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해당 종류를 클릭해 주시고 단축키 옵션 G를 눌러 Compound Clip으로 만들어 주시고 단축키 컨트롤 옵션 R을 눌러 속도 변경창을 켜주시고 이곳에 직접 값을 입력해서 변경해 주셔도 되고 끝을 잡고 늘리거나 줄여 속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원하시는 속도로 변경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종류의 경우 이곳에 보시면 컨트롤러가 있는데요. 이곳을 잡고 늘리거나 줄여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잡고 위치 이동이 가능하고 또 이곳을 잡고 돌려 기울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종류의 경우 이곳의 설정을 통해서 나타나는 방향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종류처럼 이곳을 통해서 사진에 보여지는 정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또 이 종류의 경우 이곳을 통해서 입체적으로 보이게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종류의 경우 이렇게 사진이 넘어가면서 글자가 변경되게 되는데요.
설정이 많아서 변경되는 부분은 별 아이콘을 통해서 구분해 놨는데요. 별을 보시고 변경되는 글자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류의 경우 이곳의 설정을 통해서 프로필에 있는 상태와 없는 상태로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또 프로필의 글자를 변경하면 이곳의 글자가 동일하게 변경됩니다. 이 종류의 경우 해당 번호의 사진을 넣어준 경우 같은 번호의 사진이 팝업으로 나타나 넘어가게 되는데요. 해당 번호의 사진의 크기를 너무 작게 변경되는 경우 부자연스럽게 보이기 때문에 이곳을 통해서 크기를 맞춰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종류의 경우 하트가 눌리면서 복제된 하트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곳을 통해서는 복제된 하트의 수를 늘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통해서 하트가 늘어나는 정도를 수정해 줄 수 있습니다. 또 이곳을 통해서 하트가 랜덤으로 변경되는 방향의 정도를 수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하트가 랜덤으로 변하는 크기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을 통해서 하트의 움직임을 끄거나 켜줄 수 있습니다. 나머지 설정은 앞서 말씀드린 종류들과 비슷하거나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디엠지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수 인스타그램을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복사해 주시고 Titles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Titles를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붙여넣기 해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to 인스타그램을 찾아 클릭하시고 원하시는 종류를 골라서 타임라인에 올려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은 무료 인스타그램 스타일 템플릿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